안녕하세요. 용인특례시 홍보대사 가수 서은광입니다. 네, 이천이십이 년 용인특례시는 시민의 행복을 위해 다양한 정책과 사업을 추진하며 열심히 달려왔습니다. 올 한 해 용인특례시가 거둔 빛나는 성과 가운데 시민들의 공감과 지지를 가장 많이 받은 뉴스는 과연 무엇일까요? 지금 함께 보시겠습니다.
처인구 중앙동 일대가 이천이십이 년 국토교통부 도시재생사업 대상지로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천이십육 년까지 중앙시장을 중심으로 상권 활성화를 위한 다양한 사업을 추진합니다. 용인특례시가 삼 년 연속 가장 경쟁력 있는 지방자치단체 이 위로 선정됐습니다. 이 같은 성과는 경제 활력과 편리한 인프라를 확충한 결과 경쟁력 지수가 크게 향상된 것으로 보입니다. 용인특례시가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청렴대상에서 최우수 기관으로 선정됐습니다. 특히 건축 인허가 기간을 획기적으로 단축할 수 있는 시스템을 자체 구축해 민원 만족도를 크게 향상시켰습니다. 용인 플랫폼시티의 광역교통 개선 대책이 국토교통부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사업비 일조 팔백칠십사억으로 이천이십팔 년부터 이천삼십사 년까지 열한 개 사업이 단계별로 시행될 예정입니다. 용인특례시가 사상 최초로 본예산 삼조 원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민생경제를 안정시키고 균형발전을 이루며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로 비상하기 위한 토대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높이뛰기 세계 일 위 우상혁 선수가 용인특례시 육상팀에 입단을 확정했습니다. 우상혁 선수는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간 용인시청 소속으로 국제무대를 누빌 예정입니다. 용인특례시가 환경부에서 추진하는 환경교육도시에 선정됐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수지구 환경교육센터를 개관해 시민환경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만성적인 교통체증을 빚고 있는 고기교 주변 교통 개선을 위해 경기도와 용인시, 성남시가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두 지자체의 적극적인 협의로 문제 해결의 실마리가 마련됐습니다. 삼 년 만에 경기도민의 화합의 축제인 경기도 종합체육대회가 용인특례시에서 열렸습니다. 이 모습은 축하 공연과 함께 경기도 체육대회 최초로 케이비에스 라이프 채널을 통해 생중계되어 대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알렸습니다.
용인 플랫폼시티에서 삼성전자 기흥캠퍼스를 거쳐 원삼면 반도체 클러스터로 연결되는 L자형 반도체 벨트가 조성되면 실리콘밸리를 능가하는 반도체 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안전상의 문제로 개선이 시급했던 김량장동 용인 공영버스터미널의 재건축 공사가 시작됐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완공되는 새 터미널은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시의 랜드마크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용인특례시가 노선관리형 버스 준공영제를 전격 도입했습니다. 교통 취약 지역에 노선을 신설하고 광역버스와 전철역 환승 연계를 강화해 시민들의 대중교통 편의를 개선했습니다.
네, 잘 보셨나요? 이천이십삼 년 한 해도 변화와 발전의 바람을 일으킬 용인특례시에 많은 응원과 격려 바랍니다. 용인특례시 화이팅!